안녕하세요, 이엠지입니다. 올뉴 카니발 십오 년식 전동 트렁크 작업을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 케이픽 스마트 전동 트렁크 티지 이천 제품을 장착을 할 겁니다. 우선 장착을 위해서는 트렁크 뒤쪽은 완전 탈거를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송 갈 곳도 지금 쭉 나열을 해놨어요. 이 하단 쪽으로 순정 배송 가는 대로 이제 배송이 갈 거고, 스위치, 어, 요런 스위치가 달릴 거고, 지금 요 배선을 따는데 이게 열린 버튼에 쓰일 배선이에요. 보시면은 리모컨으로 열린 버튼 세 번 누르면 트렁크가 열리게끔 설정이 돼 있어서 전동을 하려면은 요 봉을 지금 바꿔 주어야죠. 일단 트렁크부터 탈거를 하고 배선은 요 위로 올라갈 거니까. 자, 이제 장착은 다 끝났고요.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 잠김 설치가 끝났습니다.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뒤에서 스위치 누르면 전동으로 자, 스무스하게 올라오고요. 그리고 위에 버튼을 누르면 내려오고, 다시 눌러서 살짝 힘을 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멈추고 다시 올라오고, 내려올 때 힘을 가하면은 안 올라오고 다시 위로 올라오고, 앞쪽에서 버튼을 누르면 문이 닫히고, 닫히는 도중에 버튼 한번 다시 누르면 멈추고, 한번 다시 버튼을 누르면 올라오고, 버튼을 누르면 멈추고, 버튼을 누르면 닫히고, 미등이 켜지면 불이 들어옵니다. 자, 이상으로 케이픽 스마트 전동 트렁크 티지 이천 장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